안녕하십니까, 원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풍 특집으로 토네이도, 어, 토네이도라는 앱에 들어와 봤는데요. 토네이도를 피해서 일단은 집으로 숨어 있어야겠죠. 오늘은 이 태풍 특집은 서준씨는 뭔 이유가 있어서 못하고 재훈씨는 다음 편에 같이 한다고 합니다. 둘 다 뭔 사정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 태풍 특집은 제가 혼자서 하는 걸로. 그리고 이거는 태풍 특집이어, 태풍 특집이고 또 다른 걸 하나 할 건데 내일 올리도록 하죠. <gasps> 토네이도가 시작한다. 토네이도 어디지? 저거니? 아닌데, 저렇게 클린 없는데. 태풍 났을 땐 집으로 도망쳐야 돼. 근데 이번 태풍은 아주 강력한 태풍이야. 집안에 숨어도 집이 다 날아갈 정도의 뉴스. 이거 재난경보 아니냐? 재난경보? 으, 토네이도다! 와, 토네이도 다 부셔! 토네이도 다 부시고 다닌다! 와, 토네이도가 다 부신다. 토네이도가 다 부시고 있어요, 여러분. 아, 토네이도다. 안 돼! 토네이도한테서 도망쳐! 이 재난을 멀리 멀리 피해서 살아남아야 해요. 와, 저 토네이도 너무 강력한데. 저거 지금 어디로 갈지 변화무쌍인데. 이미 쓸어버린 쪽은 다시 안 오겠지? 이미 쓸어버린 쪽은 다시 안 올 거야. 다시 오네. 친구야, 도망쳐! 안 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아, 어떻게 티비가 근데 아직도 켜져 있네, 저기. 토네이도 일로 나오겠지? 사, 삼, 이, 일. 예! 뭐지, 이 노래? 여기요? 저 살려주셔야죠. 어, 왜 죽어? 아! 쓰러졌다. 쓰러졌다. 여기가 로빙, 로비인가봐요. 지역을 뽑으자. 얘들아, 지역 뽑아, 지역. 나는 바닷가가 좋을 것 같아. 바닷가는 해일도 일어나잖아. 바닷가가 좋아. 바닷가. 자, 그러면 이번엔 바닷가로 가네요. 네, 바닷가입니다. 와이바이 엄청 폼난다. 어? 여기 좋네. 헉, 친구들 왜 짜, 싹 다 저기가 있어? 바다에 빠지면 죽는 거 아니? 얘들아. 얘들아? 왜 이리 고요하냐, 이번엔? 노래도 안 나오고. 이따가 또 재난경보 올린 다음부터 노래 나오는 거 아니야? 난 맨 위에 올라가 있어야지. 아! 안 올라가진다. 안 올라가진다. 안 올라가자. 나 올라가고 싶다고. 맵 제일 끝에는 안 오겠죠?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여기 있으면 안 오겠죠? 맨 구석탱이 있기. 일단 여기서 이번에는 계속 버텨보도록 하죠. 와, 일 등은 벌써 오백 코인이나 모았는데? 토네이도다! 저기 토네이도 생겼다!
왜 토내이도 일로 와! 오, 안 들어가네. 여기 있으면 안전하겠죠? 안전할 거야! 안전할 거야! 오, 안전할 거야, 안전할 거야. 여기는 진짜로 안전할 거야. 안전할 거야. 안전할 거야. 나 안전해야 돼. 여기서 한 발짝도 안 움직이기 위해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오지마! 오! 오! 어, 안 온다. 뭐야, 저 태풍은 맵 밖으로 나가도 안, 살아있는 거야? 그럼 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아! 오, 됐다. 죽으면 코인을 다 잃네. 삼, 이, 일, 예! 스카이다이빙? 또 맵을 골라보겠는데, 아까, 아까 우리가 어디를 했죠? 아까 우리 여기 있었죠, 여기, 여기. 그럼 우리 이번에 여기로 갑시다. 친구야, 너도 일로 와. 와, 사람들 다 여기 골랐네. 시작한다. 로벅스로 사야 되네, 아이템들은. 또 맵 제일 끝에 가 있어 볼까요? 일단 너 뛰어넘을 수 있나? 오, 뛰어넘었다. 이 친구 왜 죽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저것은 맥도날드! 맥도날드 햄버거 그려져 있는 곳으로 올라가자. 위험할 것 같은데, 맥도날드 햄버거 그려져 있는 거.
뉴 맥도날드. 이건 뭘까? 치킨? 치킨 햄버거? 새로, 처음 보는 햄버거인데. 여기 위험할 것 같으니까 맨 끝으로 가 있어. 으쌰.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늘이 흐려진다. 친구야, 너도 일로 와. 저 친구 걷는 포즈가 왜 저래? 친구야, 같이 여기 있자. 친구야, 나가면 안 돼. 여기 있어야 돼. 친구야, 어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오라니까. 친구야, 거기 서 있으면 위험해. 근데 이 친구 잘 만들었네. 친구, 친구 걷는 모습이 이상한데? 아, 저기 토내이도 생겼다. 와, 이 친구는 등에 뭐야 이거? 스파이더맨 그 그건가? 저 친구 살겠네. 태풍 온다. 얘들아, 토내이도가 왜 일로 올까? 너희들이 여기 모여 있어서 아니겠니? 뭐야, 저 친구 왜 춤춰? 저 친구 왜 춤춰? 걷는 것도 됐다 이상하고. 다 따로따로 섰나 보다. 와, 이거 점프 엄청 잘 되네? 여러분, 이거 점프가 엄청 잘 돼요. 우와, 점프가 짱인데? 점프가 한번 탁 튀면 이렇게 그래가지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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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오, 죽을 뻔했다. 안돼! 일로 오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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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순 없어! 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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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요 끝에도 안전하진 않은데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예!
춤추자. 스카이다이빙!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제가 오늘 태풍 특집으로 한번 토네이도라는 앱에 들어와 봤는데요. 게임에 그냥 토네이도라고 치면 제일 첫 번째로 나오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편에 오도록 하죠. 여러분, 그럼 안녕.